채소, 두부, 계란 조합은 영양학적으로도 손색이 없는 조합이다. 식물성 두부는 우리 몸에 단백질을 전달하고 계란은 근육 생성, 뼈 건강, 칼슘, 기억력, 집중력, 인지기능 개선 및 눈 건강에 도움을 준다. 채소의 풍부한 비타민C는 두부의 철분을 돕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다. 레시피. 분량 2인분. 두부 300g, 계란 2개, 당근 3분의 1개, 토마토 1개, 양파 반 개, 마늘종, 상추 약간씩, 올리브유 한 큰술, 소금, 깨소금, 후추 약간. 만들기. 채소들은 깨끗이 씻어서 슬라이스한다. 후라이팬에 올리브유를 넣고 양파, 당근, 토마토, 마늘종을 넣고 볶다가 두부를 넣고 한 소끔 끓으면 불을 끄고 소금, 깨소금, 상추를 넣고 뒤적인다. 그릇에 담아 후추를 뿌린다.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